1대0의 스코어가 유지되고 있습니다.
조심해야 돼요.
자, 계속해서 이제 안쪽으로 가까이 붙여놓고 팁을 노리는 장면들을 좀 많이 연출하고 있는 레드이글스예요.
좀 어떻게 보면 키퍼가 제일 막기 어려운 상황이거든요.
네.
예.
어, 들어갔어요! tip-in 골이 터졌습니다. 강민완!
아니 되려 이제 HL 안양에서 이제 팁을 많이 성공을 많이 시키는데요, 오늘은요.
네.
예.
자, 레드이글스의 이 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요. 그 직후에 바로 강민완 선수의 스틱 끝에서 골이 터졌습니다. 스코어 2대0.
어우.
강민완 선수의 tip-in 골로 2대0 달아나는 HL 안양입니다. 강민완 선수가 올 시즌 9번째 골을 오늘 레드이글스 상대로 홈에서 기록합니다.